자, 우리 PPT 잠깐 볼까요? 최재영 증인. 이거 말고 앞에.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자, 우리 혁명열사릉 가서 참배하신 적 있는 거, 이건 이 사진 맞죠? 네, 맞는지 안 맞는지 답변하세요. 맞죠?
저기는 제 사진이 아닙니다. 김정은 위원장 사진 아닙니까?
아, 오른쪽에 보세요.
오른쪽은 제북 인사묘입니다.
맞죠?
혁명열사릉이 전혀 아닙니다.
아, 다른 데입니까? 뭐,
대한민국의 국회 부의장 두 분, 국회의원 24명이 안장되고 초대 서울대 총장 이춘호 박사, 초대 고려대 총장 현상유 박사가 묻혀있는 그 묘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왜 혁명열사릉이라고 왜곡을 하십니까?
넘겨보세요.
아시면서.
자, 그래서 물어봤잖아요.
왜곡하지 마십시오.
아니, 왜곡한 게 아니라 그래서 확인해보고 내가 가만 있어봐요.
제북 인사묘라고 분명히 써있는데 왜 혁명열사릉이라고 왜곡을 합니까?
최정혜, 내가 분명히 관계 맞습니까?
말씀하십시오.
물어봤잖아요.
위에 타이틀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타이틀이 그러니까 확인하는 거 아니에요.
왜 왜곡을 하시냐고요?
자, 넘겨보세요.
타이틀을 왜 붙이냐고요? 제북 인사묘라고 책에도 써 있는데.
넘겨보세요.
잠깐만요. 유상범 의원님.
네.
아까 전 화면 띄워주세요. 저건 최재영 증인의 항변이 저는 정당하다고 봅니다.
아니, 그래서 내가 분명히
<clears throat> 왜냐하면 아까 앞에 띄워보세요.
물어보는 거랑 다 규정을 해놓은 거 물어보는 거랑 다르지 않습니까?
위에 제목으로 앞에 거 한번 띄워보세요.
자, 그래서 정리했잖아요.
혁명 열사릉을 참배한 최재영 이렇게 하고 앞에 위에 글이 써있지 않습니까?
아, 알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열사릉 참배한 게 맞습니까? 그러니까 아니라고 답변했잖아요.
그 부분은 자료를 잘못 준비하신 거고 최재영 증인으로서는 여기 혁명열사릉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아니, 그래서 항변했잖아요.
그러면 저는 항변은 정당하고 그런 부분은
전 화면을 띄워주십시오. 전 화면.
아니, 위원장님, 제가 분명히 이 열사릉 간 게 맞습니까?
예.
물어봤고 본인은 거기가 아니라고 답변했고, 그래서 자료의 증거.
자, 간사님, 물어는 그렇게 보신 건 맞는데 위에 혁명열사릉 참배한 최재영 목사 이렇게 했으니까 그건 왜곡이죠.
아니, 자, 그게 오류죠. 무슨 왜곡입니까?
그래, 오류죠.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서 질문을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오류를 저지른 건 아니죠.
오류를 인정하십시오. 그러면 오류를 인정하세요. 제주도 사진을 띄워놓고 울릉도 같지 않습니까?
자, 잠깐만요.
라고 말하는 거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잠깐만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자, 제가 정리할게요. 자, 왜곡이라 하면 저는 의도적으로 오류를 저질렀다 알면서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라는 것이 유상범 의원님 얘기니까 이거 그냥 오류인 건 맞죠. 그러면 의원님. 그래서 그러면 오류로 그냥 정정을 하고 그건 아닌 걸로 정정하고 그냥 진행하시죠. 진행하시죠.
자, 뭐 다른 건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넘겨보시죠. 이 사진 보이시죠? 이 사진은 다 방북할 때 찍은 사진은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자, 최재영 증인. 주체사상은 우리나라의 유구한 역사 속에서 자주와 주권의식을 지니고 민중 속에 면면이 이어졌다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해 동의하십니까?
그렇습니다.
동의하세요?
주체사상이라고 하는 거는 아니, 말씀을 드릴게요.
동의하시냐고 묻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주체사상은
최재영 증인!
소리 지르지 마세요.
내가 지금 최재영 증인은 내 질문에 동의하냐고 다 물어봤고 최재영 증인이 동의한다고 답을 했어요. 그럼 내 질문의 순서니까 내가 질문할 차례인데 최재영 증인이 끼어들잖아요. 자, 북한은 유엔 회원국으로 세계 인권선언을 준수한다고 해서 인권 관련돼서 한 글이 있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럼 최재영 증인은 정치범 수용소를 부정합니까?
정치범 수용소를
아니, 부정합니까? 긍정합니까? 말씀하세요.
부정도 아니고 긍정도 아니고 사실관계 확인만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답변을 그러니까 부정도 긍정도 아니다. 자, 그러면 우리 미 국무부에서 2001년부터 2022년, 22년째 북한을 종교자유 특별 의료구로 지정한 부분에 대해서 최재영 증인은 동의하지 못하겠네요.
종교 부분, 인권 부분은 왜곡된 게 많습니다.
예, 동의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국제노동기구는 ILO에서 2019년 북한을 대표적인 현대판 노예제 사회로 지명을 했습니다. 근데 최재영 증인은 노동할 권리도 있고 안 할 권리도 있다 그러면서 이 국제노동기구의 평가에 대해서도 동의를 안 하는 것 같은데 어때요? 동의 안 합니까?
단답식으로 yes, no로 말하기에는 그 설명이 부족하고요.
아, 그러면 아니, 그 배경은 있지만
북한은 북한 체제의 노동의 현황이 있는 거고요. 거기는 거기대로 노동이 돌아가는 거고요. 예, 여기는 여기대로의 노동 시스템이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동의를 안 한다는 얘기죠.
그런 걸로 좌파 논리가 형성되는 거 아닙니다, 유 의원님. 예?
자, 우리 한번 제가 뭐 시간이 다 돼서 추가
예, 추가 질의하시죠. 네.
종북 좌파에 찌들렸다고 하는 말은 그거는 사과하십시오. 어디 그런 말을 하십니까? 예?
자, 그 생각이 다르고 주장과 의견이 달라서 이렇게 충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팩트가 틀리거나 사실과 다른 내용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정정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유감 표명을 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 이러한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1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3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더군다나 북한까지 참전한 마당에 전쟁이 앞으로 계속해서 심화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더욱이 중국 또한 대만에 대한 전쟁 압박 수위를 높여가고 있어 전 세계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군수물자, 의료지원 물품들이 실제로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그 중에서 실제 전쟁의 여러 물자들을 지원해본 경험이 있고 건설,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지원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전쟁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저의 개인 번호 010-2803-3347 남겨놨고요. 지난번처럼 지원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010-2803-3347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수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